안녕하세요. 어저께도 별미 때문에 완전 전쟁을 치습니다. 아, 참네. 오늘까지 주사 맞은 게 15일째거든요. 그래, 길은 뭔데 큰일이네. 이 문제가 많네요. 갈수록. 저 지금 조금 전에 와가지고 저 이불 속에 들어가 있거든요. <laughs> 내가 별미야, 이모야들 좀 얼굴 좀 비드리자. 응? 그래, 어저께는 이제 밥 주고 들어와갖고 앉아 3시? 빨리 서둘러 갖고 이제 3시쯤 돼서 왔는데 저 이불이 볼렁볼렁볼렁 해야 전부 다. 아, 그럼 별미 저 들어가 이불 속에 들어가서 자면은 또 좀 수월하게 잤겠다 싶었는데 이불을 들으시 보니까 다른 아들 너희 5명이 떡 자고 별미는 없더라고요. 이 어디로 갔지 이래가지고 그 온 전신을 찾아보니 저 도나스 집에 들어가 있는데 또 그 안에 이래 별미 앉아 그 할기라고 또 쳐다보니까 또 도나스 집 안에 또 너희 5마리가 또 포개지 갖고 그 위에 또 별미가 또 얹혀지듯이 이래 있는 거 있지. 와, 이거 오늘 또 문제 생기겠다 싶어갖고 그래 다른 아들 내보내니까 같이 등달아 별미가 같이 따라 나가 보는 게. 그래 저 거실문은 미리 닫아놓고 예. 저 연통 다 곤치놓고 새로 싹 그 했거든요. 그래 저 거실문 닫고 앉아 요 방문 닫고 요 방문 닫아놓고 거실문 닫아놓고 아, 저 지가 나오이 어디 갈 데가 없다 아닙니까? 그래 지가 간다고 간 게 어디를 갔냐면 요 캣타워 밑에 저쪽에 들어가가 있는 기라. 저 캣타워 저 벽 쪽으로. 아, 그럼 잘 됐다 싶어갖고 그래 이동장 들고 저 캣타워 저 입구 나오는 쪽에 그 막아놓고 이불 담요 마마 총 출동시키갖고 막훈다고 캣타워 그 공간은 틈 그거 막훈다고야. 그래가 앉아 이동장 앉아 지 스스로 들어가라고 그 난리를 치서 안 되겠다 싶어갖고 살살살 어르고 달래갖고 저 큰 소리 안 치거든요. 소란스럽게 안 하니까. 안 그러면 아들 공격하는 아들 더 유별나게 더 공격성이 더 있거든요.
난리 치면은. 그래 오늘 소리 아침에 물약 먹이고 응가 뺀다고 어저께 그 난리 치는 바람에 할 여가가 없어갖고 그 갔다 오니까 한 두 번 세 번 바꿨어요 지금 기저귀를. 그래갖고 저 이동장을 내가 이걸 저 별미 데리고 다닐 때는 이거 쓰는 이유가 예, 위에 뚜껑이 있잖아요. 근데 요 밑으로 앉아 있는 이동장을 쓰게 되면 이 문을 열고 닫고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티 나가 보거든요. 그래서 요 위에 있는 뚜껑 이걸 해도 요 안에 이어가지고 앉아 병원 데리고 다닌다 아닙니까? 요 뚜껑만 열어가지고 이렇게 바깥으로 끄잡아내면 안 돼. 별미는 응캉 그거 해 알았어. 근데 다른 아들은 겁이 나면은 낮은 포복을 해가지고 그렇게 중간 정도로 이래 벽 쪽으로 안 튀거든요. 거의 드물게 몇이 안 돼. 벽 쪽으로 튀는 아들이. 근데 별미는 벽, 천장 완전 벽 쪽으로 튀기 때문에 그래 이래갖고 병원 가면 이제 쌤 주사 놓으려고 하면 이제 내가 담요 갖고 덮어갖고 <laughs> 얼굴 쪽에 가리고 완전 쌤은 주사 놓고 이게 낫더라고. 지한테는 지 성격상. 그래 어제 저 타워 있는 데서 그 막아갖고 하는데 저 틈 사이로 기둥 저 사이로 이불 담요 전부 막고 저 벽지 찢어진 데 있지. 그 앞에 앉아 이동장을 딱 대놔놓고 다리 깎고 공구고 이동장 안 움직이게. 그래 한쪽 손 앉아 왼손 갖고 앉아 이쪽 이불하고 담요 막 하는데 걸로 해갖고 궁디 쪽으로 밀듯이 해갖고 이동장 열라고 했는데 무엇이 순간적으로 또 물어 제끼고 손이 날라오고 막 이불하고 담요하고 애부 두껍거든요. 그 몇 개를 저 사이에 막아갖고 아 진짜 어저께 또 훈장 달았습니다. <laughs> 그래 이 동장이 이래갖고 손등 해필이면 앉아 왼손 갖고 요래 막훈다고 해놔놓은 게 손등을 이래 물었는데 이 키로수도 다 재놨거든요. 그 딱 물고 아 느낌이 또 그거 해서 아, 아니다 싶어서 딱 손을 딱 빼가지고 이불 속에서 딱 빼갖고 보니까 막 시퍼렇게 되는데 안에 이게 혈관 쪽에 뭣이 탈이 났구나 싶어갖고 얼른 저 마카놓은 데 놔놓고 앉아 지도 앉아 겁이 나니까 가만히 안 움직이고 티 나오지도 않고 그대로 있어요. 다행히. 그래가 얼른 휴지 갖고 막고 저 반창고 넓은 거 있거든요. 그거 얼른 붙이고 지혈한다고. 그래 반창고 붙이고 아는 퍼뜩 앉아 이동장이 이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참 어제 참 난리도 난리도 그런 난리가 아닙니다. 그래 아들은 다른 아들은 아들대로 도망간다고 숨는다고 난리제. 그래 앉아 겨우 앉아 그 자리에 지가 안 움직이고 있어갖고 그대로 앉아 또 손 갖고 밀어갖고 그 하니까 앉아 내가 조금 톤을 목소리를 좀 높이세요. 별미야 와 그러노 니 주사만 맞고 오면 된다 하면서 막 너무 막 우당탕탕탕 하면 아가 더 겁을 내니까 더 공격을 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지도 포기했는가 막 이동장을 쑥 들어가는 게라 궁지를 이래 밀었거든요. 그게 앉아 이불하고 다 가리가 있지. 이동장 문 입구는 열리가 있지. 그러기 지가 그것밖에 못 들어가잖아요. 나갈 데가 없는데. 그래갖고 얼른 앉아만 손 아프고 이런 정신이 없었디다. 그 상황에는 아프고 자시고 그게 없고 얼른 앉아 아부터 데리고 가야 되겠다 싶어갖고 그래 주사 마치고 와가지고. 근데 미미가 다른 아들은 안 그러는데야. 이 아들이 지금 이동장 요 갖다 놓는다고 설명해 드린다고 요 나눈 게 아들이 전부 다 꼼짝을 안 한대. 이동장 치울게. 치울게. 아들이 겁이 나는 게. 같이 아니다 아니다 치울게 치울게. 아니야. 아들 꼼짝 달싹을 안 한대. 이동장에 완전 별미 바람에 아들 성격만 완전 그 바뀌어갖고 지금. 그래 미미 어디 갔노? 미미가 또 어지 됐나면 별미를 잡으려고 하면은 제일 먼저 누가 튀는가 하면 미미가 튀어. 미미가 막 절로 도망가면서 어디로 가나면 요 냉장고 위로 올라갑니다. 요 냉장고 위로. 그리고 요 틈, 요는 몸이 안 들어가거든요. 그래 뒤에는 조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 위에도 못 올라가게 전에부터 이제 저 박스를 이불 안에 뭐 옷 같은 거 있는 거, 그 무거운 거 저 위에 다 갖다 얹어놨거든요. 저 못 올라가게. 그런데 어저께는 요 우당탕 해가면서 그릇 다 엎어가면서 막 냉장고 위로 올라가는 것까지는 봤어요. 그래 전에도 지가 올라가길래 나중에 나오더라고. 지가 뒤에 숨어 있다가. 그래 어제도 나오겠지 싶어갖고 막 별미 데리고 막 병원 갔다 와갖고 어찌 한번 해보자 싶어갖고 그래 갔다 오니까 기동이하고 기동이가 미주하고 요 틈을 자꾸 보는 거라. 아, 이 미미가 안 올라왔구나 싶더라고. 그래 보니까 요 냉장고 밑으로 요 위에 박스 위에 있어야 될 기 집단에는 급하게 올라가는 게 그 뒤로 미끄러지는가 봐요. 그래 냉장고 뒤로 밑으로 빠지붙는 게라 미미가. 와 이거 이 아 또 생아 또 잡겠다 싶어갖고 별미 앉아 풀어놔 놓고 그 냉장고 앞으로 땡기 가지고 이거 안에 다 이어난 거 이거 빼고 그렇게 하니까 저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있지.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요거 냉장고를 다 빼도 공간이 없어갖고 밑으로 아니면 아들이 못 나오는 기라. 또 겁에 질리나 놓게네 꼼짝을 안 해요. 그래 어제 또 뜯는 새우다시피 해가지고 앉아 이 한만 이걸 다 끄집어 내놓고 안 나와 아가 미미가. 그래 냉장고를 앞으로 더 땡겨갖고 <laughs> 그래 한 몇 시간을 기다렸어요. 그래도 안 나오는 기라. 꼼짝 안 하고 요 끝에 요 싱크대 저 끝에 저쪽에 그 구석에까지 들어가가 있는 거라야. 그래 이 일을 붙잡고 싶고 안 그러면은 이거 싱크대 이걸 다 들내야 될 판인 기라. 아 끄잡아 낼라 하면 안 되겠다 싶어. 이게 큰 일이 되니까. 그래서 새벽에 앉아 안 되겠다 싶어서 이거 앉아 냉장고 요만큼 앞으로 당겨 놨다가 앉아 요것도 빼놨다가 또 낀가 이어놨다가 또 빼고 안 되겠다 싶어. 다른 아들이 또 아가야들이 있으니까 아가야들 또 들어가면 더 앉아 꺼내기가 힘드니까 아들을. 그래 이걸 지자리 다 꽂아 놓고야 요 안에 엉망이 되지. <laughs> 그래갖고 불을 다 끄고 또 아들이 앉아 느낌이 앉아 아, 에이, 미미가 저 뒤에 있다는 거 아니까 조용한 거지. 아들이 움직이지를 않아. 그럼 잘 됐다 싶어갖고 막 불 전부 다 끄고 새벽에 앉아 조용하니까 지가 요 위로 해가지고 요 위로 해갖고 싹싹싹 타고 올라왔어요. 다행히 타고 요 나왔거든요.
별미야. 미미가 제일 먼저 도망갑니다. 이동 저 별미 앉아 데리고 갈라 하면 소라 맞자. 이모야 정신이 없다 아마 뭐 어제부터 뭐. 그래 지가 어제 잘못한 줄 아는가 오늘은 또 수월하게 또 요 퍼대기 속에 마리하고 같이 누워가 있더라고. 그래 마리 요로 내 보내고 앉아 별미만요 딱 오다 사갖고 앉아 담요를 우에 해가지고 궁디부터 해가지고 감싸 안아갖고 담요를 그러고 나서 이거 퍼대기 들시갖고 얼굴을 감싸갖고 돌돌 말아갖고 그래 이동장이었거든요. 그래 지도 잘못한 걸 아는가 봐. 그래 오늘도 저 뭐 그 주사 그 하는데 덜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 거라. 그래 이동장을 좀 넓은 거 하려고 하면 아가 안에서 더 난리를 치니까 여기 그 쌤한테 죄송스러워 갖고 저 이동장 조금 넓은 거는 어떨랑고 이렇게 한 거네. 이게 딱 알맞대 작은 게. 안 그러면 더 힘들어지는 기라. 요 문만 뚜껑만 열고 주사 놓기가야. 완전 이 주사 놓을 때만 쌤하고 내하고 막 신경이 딱 집중이 돼갖고, 그러니까 한쪽 왼쪽 손은 앉아 문 열어갖고 문 딱 잡고 있고 한쪽 손 갖고 얼굴 눌리고야 쌤 주사 놓고 이러거든요. 만약에 울로 튈 경우에 앉아 얼른 문 닫아야 되니까. 안 그러면 그 병원에 저 진료실에 완전 의료 장비하고 완전 난리 납니다. 이 별미 성격이 엄청 공격성이 되나서 밑으로 탁 숨어갖고 도망치면 되는데 올라가 다니요. 야는 별미는 천장하고 이 벽을 타고 다니니까. 그래서 쌤이 걱정을 하는데 그 쌤이 너무 고마운 게 또 뭐라 하냐면 저는 괜찮다고. 그래 저를 갖다가 더 걱정을 해주시는 기라. 아 내도 이동장이 잡아 연락하면 앉아 손 다치고 해놔 놓겠네. <laughs> 그래 오늘 아침에는 막 어제 그 와중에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앉아 집에 와갖고 주사 맞고 앉아 차 타고 오는데 조금 팔 아픈 게 느끼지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미 어저께는 시간이 많이 걸려 있었거든요.
그래 또 늦어가 병원 못 가고 오늘 아침에 부라부라 병원 갔다 왔어요. 그래 쌤 병원에서 쌤 참 운이 좋다 하면서 혈관 건드리고 지나 그거 됐는 기라 혈관은 건드렸다네. 그런 게 시퍼렇게 멍이 막 퍼지기 시작하는데 부어오른 그 팔뚝에도 지금 벌게야 이래. 그 주사 두 대 맞고 그 지금 조금 앉아 벌겋게 따라오는 그게 멍같이 그런 게 앉아 조금 깔아앉는데 지금 손등에는 반창고 붙여놓은 데는 시펄시펄해. 똑똑이만 거면서로. 그래 어제 그 난리를 쳤지. 참 이 오늘까지 15일째 맞았는데 참 큰일이네요. 소라 걱정이다, 그지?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내일 말고 내일이나 모레 또 영상 올릴 그게 있습니다. 그때 또 소식 전해드릴게요. 또 다른 일이 또 있거든요. 지금 어제 오늘만 막 혼이 다 나가갖고 팔도 팔이고 막. 감사드립니다.